출애굽기 2장 1, 2절과 9절 10절 있습니다. 레위 족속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었더니 그 여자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아 그 준수함을 보고 그를 석 달을 숨겼더니 <coughs> 9절입니다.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이 아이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내가 그 삯을 주리라. 여인이 아이를 데려다가 젖을 먹이더니 아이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의 아들이 되니라. 그가 그 이름을 모세라 하여 가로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은 <clears throat> 미션홈에서 해야 될 62가지의 그 삶의 마스터 플랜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 속에서는 뭐든지 이렇게 실력이 있어야 됩니다. 실력이란 말에는 모든 것이 포함되어 있죠. 이런 경제도 포함되어 있고요. 힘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물론 능력입니다. 자, 그러면서 모든 것입니다. 이 인맥. 그러면서 한마디로 세계화되어 있는요. 그러면서 전문화되어 있는. 단지 한 가지 복음화만 빼버리는 겁니다. 완전한 실력이 여기서 나오거든요. 시편 78편 70절에서 72절요. 다윗과 같이 여기 전부 다 되어 있는 사람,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 그런데 이건 이제 하나님의 사람이죠. 근데 이거 빼버리면은요, 복음을 빼버리면 아무리 실력이 있어서 쉽게 얘기하면 뭡니까, 이렇게 한마디로 얘기하면 기능 서밋 되고 경제 서밋 되고 문화 서밋이 돼도 다 성공했는데 영적 서밋이 안 되면 이거거든요. 결국은 멸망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뭐냐 하면, 자, 세상 사람들은 분명히 창세기 1장 26절에서 27절, 28절 가지고도 얼마든지 창세기 6장 1절에서 13절까지요.
자, 이들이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닮아서 이제 세상에 만들어 놨는데, 자, 육신을 가지고도 얼마든지 성공할 수 있어요. 문화를 가지고요. 육신 하나님 없이도 얼마든지 성공할 수 있습니다. 이들이 잘 됐다 그랬으니까요. 네피림이. 그리고는 창세기 11장 1절에서 8절에 얼마든지 성공할 수 있어요. 하나님 없이도요. 육신적으로도. 자, 그런데 결과가 뭡니까? 바벨탑이잖아요. 이 말은 엄청나게 성공해놓고 하나님이 없는, 하나님 없다는요, 육신적인 이런 모든 문화들, 이거 가지고 얼마든지 그들이 성공할 수 있다 그랬어요. 여기 창세기 6장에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창세기 6장에 자, 이들이 고대의 네피림인데, 자, 이 고대의 창세기 6장 그 3절에요. 당시에 땅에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취하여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이 용사라 고대의 유명한 사람이었더라. 유명한 사람, 성공한 사람, 이름을 날리는 사람. 하나님 없이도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근데 왜 망하는 겁니까? 여러분들이 먼저, 자, 우리가 결론적으로요, 세상에 나가기 전에 이미 세상이 이렇게 전부 다 눈에 보이는 것 가지고 성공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진짜 결론적으로 먼저 뭐 해야 되느냐? 자, 창세기 2장 7절에서 16절, 17절까지요. 하나님이 분명히 생기를 불어넣고 생명이 되게 해가지고 그리고 생명 가지고 나가라 그랬어요. 분명히 했어요. 분명히. 영과 혼과 몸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나무 열매 먹고 나가야 선악이 구분된다 그랬어요. 선을 택할 수 있도록. 다시 말하면 이게 위에서 주시는 능력 가지고 세상에 나가라는 거예요. 지킬 수 있으니까. 선악과를 지킬 수 있어요. 삶과 죽음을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서 지킬 수 있으니까. 자, 그래가지고 우리에게 주신 것이 창세기 3장 1절에서 14절을 완전히 박살낼 수 있는 이 뱀을요, 사단이 같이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이걸 이길 수 있는 창세기 3장 15절에서 21절, 22절, 24절 가지고 나가라는 거예요.
근데 이걸 지금 못 가지고 있잖아요. 24절을. 알긴 다 아는데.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우리 인간의, 자, 근본 문제를 다 해결했어요. 근본 문제. 창세기 3장, 6장, 11장 전체 다 얘기했어요. 해결을 했어요. 자, 그리고 실제로 로마서 3장 23절, 요한복음 8장 44절 전부 여기에 대한 이 마가복음 10장 45절에요. 분명히 다 해결했어요. 요한복음 19장 30절에 다 이루었다 했어요. 다 이루었는데 왜 예수님이 요한복음 20장 22절에 또 숨을 내쉬면서 성령을 받으라 해놓고, 자, 다 살려놓고 난 뒤에 다시 사도행전 1장 8절에 성령 받기 전에는 나가지 말라는 겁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성령 충만 받고 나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내용을 자세히 보면 반드시 여러분의 영은 거듭나야 돼요. 거듭남의 영생을 가져야 돼요. 그리고 혼에 있는 마음에 반드시 세례를 받아야 돼요. 그래야 거룩이 따라와요. 거룩한 마음이 돼요. 그리고 몸에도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그랬어요. 성령의 세례. 이 성령 충만 받아야 새로운 예수 이름이 그리스도의 이름이요. 여러분의 주로 들어온다는 겁니다. 자, 요거 가지고 세상에 나가서 지금 이거요. 박살 내버리라는 거예요. 유대인 다음으로 노벨상 제일 많이 받는 사람이 일본입니다. 일본이 노벨상을 두 번째로 많이 받아요. 유대인 빼놓고요. 근데 이 사람들이 하나님 모르거든요. 솔직하게 0.003%라 그랬어요. 그런데 자, 하나님도 안 믿는데 노벨상을 유대인 다음으로 가장 많이 가져와요. 한국에는 아직도 물론 잘하면 나오겠지만은 노벨 평화상 이런 거 말고요. 의학상, 이제 과학상 이런 거 있잖아요. 진짜 실력으로.
자, 이런 것들이 지금 하나님 없이도 이렇게 얼마든지 성공할 수 있는데, 그 더군다나 우리 한국을 또 30 몇 년 동안 지배했던 나라예요. 근데 이 한국 선교사들이 와가지고요, 지금 복음 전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먹혀 들어갑니까? 안 먹혀 들어가요? 사실 오기는 오는데, 물론 몇 군데 부흥되는 교회들이 있어요. 정말 이 사람들이 마음 놓고, 자, 이런 상태에서 이거 아니고는 우리가 정말 이들에게 인생에 해답 줄 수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자, 우리는 이 아이들요, 아이 하니까 아이들, 다시 말하면 렘넌트들입니다. 자, 이들에게 이미 어려서부터 오늘 이 출애굽기 3장 2절에서 10절에 있는 것처럼, 자, 이 모세 젖 떼자마자 데리고 가죠. 자, 그런데 이 젖을 먹이는 동안에 모세 속에 들어간 게 뭡니까? 너는 히브리인이다. 히브리인. 히브리인이다. 이게 젖 먹이면서 들어간 게 이게 뭐가 된 겁니까? 이미 각인이 되고 뿌리가 내리고 체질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자, 세상 사람들은 모세는 이미 어려서부터 이게 뭐 했어요? 사단이 파놓은 함정 속에서 빠져나온 겁니다. 어려서부터 그 사단이 파놓은 그 틀을 깨버린 거예요. 그 부모가 벌써 이런 것을 어려서부터 남자아이 낳으면은 무조건 죽여야 돼요. 근데 부모가 그 틀을 바로왕이 파놓은 함정에서 빠져나왔단 말이에요. 그 틀을 깨버린 겁니다. 석 달 동안 숨겼다 그랬어요. 죽이지를 않고. 그리고 그 아이들이 자라면서요, 부모에게 그 부모가 그 짧은 시간에 그 아이를 안고 막 가슴으로 전달한 거예요. 사단의 올무에서 개인이 안 잡히도록. 결국은 이 모세를 통해 가지고 하나님이 모세한테 이스라엘을 이끌어갈 수 있는 영역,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까지요. 딱 준비해 놨습니다.
다시 말하면 진짜 이 모세에게 사도행전 1장 1절 3절 8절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메시아 그리스도에 대해서 레위 남자가 레위 여자에게, 여기 또 뭐라고 했는데 레위 남자가 레위 족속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었더니, 분명히 부모도 언약 확실했어요. 아버지도 어머니도 언약 확실하고요. 그래서 정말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메시아 그 그리스도를, 구세주를 분명하게 증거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짧은 기간에 뭐 했습니까? 그 짧은 기간에 정말로 이 유월절 당연히 더 제일 잘 알잖아요. 레위 남자니까 피언약. 그리고 오순절, 수장절, 세 절기를요. 그리고 모세를 자세히 봐보세요. 유월절 어린 양의 피 바르라는 그 언약 확실하게 전달하고 광야에 가서 분명히 성령의 인도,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나타납니다. 그러고는 제자들을 확실하게 세워놓고요. 여호수아 갈렙. 그리고 결국은 가나안 땅 들어가도록 만들어 놓고 가잖아요. 자, 모세가 뭘 알았어요? 왕자의 자리도 버릴 수 있는 오직 히브리인의 하나님. 자기 딴에는요, 오직, 그리고 유일성, 재창조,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는 이 일을요, 자기가 분명하게. 그래서 그 출애굽의 증거들이 지금 그 사우디아라비아 그 미디안 땅, 북부의 미디안 땅에 그 있는 증거들을 보면서요. 출애굽의 무대가 신화다 그러는데 그거 실제로 봤잖아요. 지금 인공위성 사진으로 봐도 다 나옵니다. 실제로. 나는 또 그걸 본 증인을 만났고요. 저와 여러분이. 그래서 이제는 여러분들이 이 미션 홈이라는, 자, 여러분 집, 이 사도 바울이 제일 잘한 게요. 정말 이 세상 속에서도 성공하는 사람들 중에 고린도전서 16장 19절이에요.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그 집에 있는 교회라고 그랬어요. 집과 교회. 그 집에 있는 교회. 눔바와 그 여자의 집에 있는 교회. 브리스길라 아굴라와 그 집에 있는 교회. 여기서 뭐 했어요? 이들은 물론 예배했습니다. 예배하는데 예배할 때 뭐 한 겁니까? 예배 속에는 진짜 말씀이 선포되고 기도가 응답이 되어지고 복음 전도가 회복되어지는. 그래서 이들이 가지고 있었던 것이 전문성입니다. 물론 장막을 만드는 전문성도 가지고 있었어요. 자, 그러면서 그들이 하나님이 사업을 자꾸 확장시키니까 이들에게 오는 사람들, 아브라함도 똑같아요. 돈 주고 산 사람들 할례 다 받게 했어요. 이방인인데도 할례를 받아요. 너희 집에 돈으로 주고 산 사람도 할례 받으라 그랬어요. 그럼 우리는 자, 분명히 이 사람들보다 뭔가가 가지고 있는 전문성이 달랐거든요. 세상에 먹고 사는 이 세상을 성공하는 이런 사람들보다 뭔가가 달라도 달랐다는 거예요. 복음 가진 사람으로서요. 그래서 이들 집에서 장사하는 것, 사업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 업이 세계복음화하는 업으로 바뀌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세 번째요. 이렇게 세상 나가기 전에 벌써 이렇게요. 준비를 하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직접 숨을 내쉬며 성령 받으라 해놓고도 성령의 세례를 받으라 그랬어요. 그러면 우리가 세상 나가기 전에요. 자, 세상을 이제 가기 전에 일입니다. 가기 전에 뭐 해야 되느냐? 물론 사도행전 1장 8절을 제대로 이해해야 됩니다. 그냥 예수 믿고 예수 믿으면 성령이 네 안에 들어온다. 맞는 말입니다. 들어오는데 여기 성경이 초대교회처럼 한꺼번에 싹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 이게 잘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영과 혼과 몸이 이렇게 전인구원을 받도록, 전인구원. 요 단계를 모르면은 교회 실컷 다니고 그러고도 지금 엉뚱한 소리 한다니까요. 여러분, 영의 구원받고 혼의 구원받고 몸의 구원받고, 여러분요, 몸이 이 성화가 돼, 정화가 되어버려요. 말은 예수, 몸에 생각 가지고 열심히 해놓고 몸에는 세상 것 다 누리고 있는데, 그걸 누린다고 하고 있는데, 먹으면 먹는 대로 놀면 노는 대로 그냥 놔두라고.
많이 그래요, 많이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 정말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육신이 강건하기를 구하노라. 이 말은요, 하나님의, 여러분 고린도전서 3장 16절만 강조하지 말고 17절에요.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 거룩이 뭡니까? 영만 죄 없어지는 거예요. 혼의 마음과 생각의 죄도 거룩하라는 거예요. 없어요. 씻으라는 거예요. 육신의 몸으로 행하는 죄도 씻으라는 겁니다. 그래서 영과 혼과 몸이 온전한 구원을 이루기를 원하는 거예요. 지금 대부분 보면 이거 구원받았거든요. 그런데 마음과 생각은요, 말로만이지 뭐가 그렇게 더럽고 추악하고 마음에 안 들고 늘 거기 잡혀가지고요. 얘기만 꺼내면 옛날 이야기. 누구는 뭐 잘못하고 누구는 뭐 잘못하고 이런 거예요. 복음이 안 나오고 한이 나오는 거예요. 한이. 이거 가지고는 절대로 세계화 안 되거든요. 암만 뭐 하나님 할아버지라도요. 할아버지도 없지만 내가 안 바뀌는 거예요. 내 수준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이런 거 가지고는 암만 해도 안 되니까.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이 진짜 여기 먼저 여기다가 얘기해 놓은 것처럼 예수님이 하나님이 직접 오셔서 생기와 생기를 불어넣고 생명이 되게 하셔가지고 완전하게 영혼 몸을 해놨는데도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으라는 거예요. 또 뱀의 머리를 여자의 후손이 와서 박살내고 가죽옷 입혀주고 선악을 알게 해놨는데 생명나무는 지금 못 먹게 했어요. 죄중에 영생해버리니까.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가지고 십자가에서 다 끝내놓고는 예수님이 또 뭐라 그래요? 숨을 내쉬면서 성령을 받으라 해놓고는 또 다른 보혜사 성령 이거 받으라는 거예요. 세상 가기 전에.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받기 전에. 뭐가 있어요? 그 빼앗는 자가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면 이미 뭐예요? 영과 혼과 몸이 온전한 구원을 이루어 있다는 거예요. 전인 구원이 되어져 있는 사람이 세상에 나가서 복음 전하라는 거예요. 왜? 죽는 것도 두렵지 않으니까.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이 창세기 2장 16절에 이 생명나무 열매를 먹고 진짜 다 그리스도 다 아는데도 생명나무 열매를 감춰놓고, 왜 감춰놔요? 가죽 옷 입혀놓고는 끝내면 되지. 피 흘려가지고. 그런데 그 여자의 후손 실체가 와가지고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다 이루어놓고 숨을 내쉬면서 성령을 받으라까지 했는데 성령 세례를 또 받으라는 거예요. 이게 진짜 여러분이 이해돼 버리면 마음의 할례인 성령 세례, 그리고 성령 충만, 몸까지도요. 그래서 이게 여러분을 통하여서 진짜 거듭나고 성령 세례 받고요. 그리고 성령 충만 받아가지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완전히 인을 친 사람으로 세상 어디에 나가도 사단이 와서 어떤 공격을 해도 어디를 공격을 해도 영혼 몸이 온전한 전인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더 이상 사단이 들어올 틈이 없는 사람, 나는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만 사는 사람 돼서 세상에 나가서 뭐 하라는 거예요? 진짜 62가지요. 이게 여러분의 삶이라는 거예요. 삶. 이렇게 살아신다는 겁니다. 전략과 방법 가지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는 요 전략과 방법을 가지고 자, 옛 것도 완성시키고 새로운 것도 완성시킨 이 영원한 언약 속에서 여러분이 머물러 있는 겁니다. 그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겁니다. 영원한 언약, 새로운 언약 속에 있는 사람. 이것 가지고 진짜 62가지의 여러분의 전체의 삶의 마스터 플랜, 이것 가지고 오늘 여러분 자신들이 이 세상 속에 나가가지고 진짜 3단체 있잖아요. 3단체. 자, 이거 가지고 지금 뉴에이지, 그리고 프리메이슨, 메이슨, 그리고 유대인. 아까도 전에도 얘기했죠. 트럼프 대통령 옆에 있는 사위가 유대인입니다. 왜 예루살렘을 수도로 바꾸는지 영향을 줬기 때문에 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세상에 영향력을 입히는 게 유대인입니다. 그러면 이 유대인을 능가할 수 있는 여러분들은 뭐가 돼야 돼요? Remnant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이런 영적 서밋, 물론 기능하고 경제하고 문화는 따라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진짜 영적 서밋, 여러분의 의식, 무의식, 잠재의식 모든 것에 오늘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에게 완전한 위에서 주시는 그 힘이 될 수 있는 영적인 힘, 이것 가지고 어려서부터 이 영적인 이 맛을 본 부모의 기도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부모를 통해서요. 그래서 정말 그 기도가 응답되는 날은 이제 세상이 뒤집어지는 날입니다. 우리하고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요. 오늘 여러분이 이렇게 출애굽기 2장 1절에서 2절 가지고 정말 9절에서 10절, 이 젖먹이 때부터 이 모세나 이 사무엘이나 요셉이나 다윗 같은 사람은요, 이미 어려서부터 부모의 기도로 들어간 겁니다. 그래가지고 디모데처럼요, 사도 바울이 대단한 영적 지도자입니다. 근데 그 디모데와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 같은 사람이요, 복음으로 낳은 아들들이 지금까지 우리에게요, 오늘 여러분에게 이런 놀라운 축복이 실질적으로 여러분의 가문을 통해서 이렇게 이어지는, 그리스도가 끊어지지 않는 이런 언약의 전달자로, 영원한 언약의 전달자로 여러분 가문이 쓰임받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신 축복을 우리가 사실로 누릴 수 있는 오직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옛 언약을 완성시킨 새로운 언약 속에 그 토대 위에 새 계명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사랑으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이것이 영적 서밋이요, 기능 서밋이요, 경제 서밋이요, 문화 서밋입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이 십자가의 사랑을 가지고 마음으로 각인되고 뿌리내리고 체질된 하나님의 이 법이 마음에 새겨져서 정말 속 사람으로 하나님 본성의 원죄와 본성의 죄와 자범죄 완전히 해결된 전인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랑으로만 가득한 그런 성전이 되어서 세계복음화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 정말 우리가 영혼 몸이 온전한 구원을 이룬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와서 거하시는 정말 생명과 마음과 이름이 일치가 된 이런 참된 성전으로, 살아있는 성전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찬 성전되어서 전 세계 열방에 그리스도의 사랑을 증거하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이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우리를 자손의 천대만대 영원으로 축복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과 성령의 충만하심이 천지의 주재가 되신 하나님과 사람이 소통할 수 있는 교회, 우리가 살고 있는 일본 땅 오사카 고베, 대한민국 서울 경기도 안양 경주와 부산 위에, 또 태어난 조국 중국 대한민국 일본국 위에, 전 세계에 복음 전하는 선교사님들과 가족 그 자녀들 위에, 우리 렘넌트와 남편과 성도의 사업장 위에, 해외에 있는 우리 렘넌트들 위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축복과 평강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